안녕하세요, 건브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불, 블레이드볼, 불볼입니다. 오늘도 개구리티비님과 함께 찍어보겠습니다. 오늘 할 예정은 도어즈 슈퍼 하드모드 블레이드볼 바로 시작했다.
어, 잠깐만, 나 망했다.
지금 정혜연님이고요.
맞아. 나 근데 나 분명 공개했는데.
잠깐, 이 저작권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노래도?
아, 그런가?
잠깐만, 소리, 소리, 잠깐만. 어, 나, 나 소리 끄면서 한 명 제거했어.
나 소리 끄면서 하자. 근데 나한테 오는데?
자, 이 정도만 들을게.
그래, 막았고. 나 아직 참고로 나 아직 유튜브 안 찍었다.
어, 그래? 자, 일단 정희연님은, 예, 이따가 찍을 거고요. 어.
어, 나, 나 또 나한테 막, 막았다.
따따따따따따따따.
웃지만 않으면 죽었어. 내 옆에서, 내 옆에서 이색 에이픽스 끼고 죽었어.
아, 구경 꿀잼이다. 이색 에이피스가 왜 나오죠? 지금 솔사대지!
어, 니 왜 죽어? 나보다 블레이드, 어, 잠깐만, 나 삼 등인데?
깨. 아니, 저 사람, 나, 어, 삼 등이야?
어? 어, 잠깐만! 일 대 일이다!
어, 나 몇 코인 들어왔어?
봐봐. 일 대 일인데? 아.
자, 일단 제 스킬을 보여드릴게요.
네, 나 찍을게, 나 찍을게, 나 찍을게.
이거, 어. 오케이.
나 이백육십육 코인 됐다. 네, 나 일단.
진짜 텔레키네스가 있어. 텔레키네스 오천 코인. 그거 샀고요. <laughs> 정현씨 당황한다. 오천 코인이라니.
응? 안녕하세요, 개구리티비입니다. 오늘 건브이아이, 건브이아이님과 같이 이제 블레이드볼 해보겠습니다.
자, 개구리티비님이 지금 찍고 있. 어, 잠깐만, 이생명이다.
잠깐만.
바로 시작했다.
왜 투생명 됐어? <laughs> 클래식 생명.
몰라. 나 분명 나 클래식 선택했는데. 이생명을 하고 싶었나봐.
와, 지금.
자, 여기 스킬 후거 있죠, 후거. 이거 뱅글뱅글 돌려 해서 얻은 겁니다.
와, 그니까. 저 이거 어제 처음 시작했습니다, 참고로. 네. 아니, 나 토요일에 처음 시작했어. 오늘 월요일이.
어, 그래? 잠깐만, 잠깐만, 나 무서워요. 오지 마세요.
오, 오, 왜 이렇게 무섭냐?
오지 마세요. 나, 와! 어!
어, 어?
죽어. 나 저거, 나 화면 조정, 나 화면 조정하다 못 봐서 죽었어.
나 건강이, 나 건강인데?
건강. 오케이. 건강한 거 없애버려.
나 건강, 나 건, 와, 킬소리 모임?
하나도 안 건강해. 케이킬! 잠깐만, 잠깐만, 저, 저기, 저기 사람 있다.
나한테 와, 왜? 나 한번 막았다. 한번 막았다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오케이. 이걸 사네?
어머, 나한테 와! 나한테 오지 마세요! 오케이, 그거 완료.
킬해버렸네. 아, 킬은 아니고 공격했어.
킬했다. 아, 공격, 아, 까비.
<laughs> 정희야, 무서워. 보다시피 정희야님은
어, 또 나한테 와! 또 나한테 와! 오케이, 막았다. 어, 제거! <laughs> 제거!
칭.
나 왜 나한테 못해!
나한테 보내!
어.
어, 나, 어?
나 너, 너, 시, 나 너 너를 공격했다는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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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실망이야.
제가 개구리 티비는 공격해버렸습니다.
나 실망이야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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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, 또 나한테 와.
악마.
어디서 와? 이거. 저, 아, 왜?
개구리 티비님은 참고로 초보인데요. <laughs>
어제 시작했, 토요일에 시작했다 말했잖아. 아,
그럼 이 일 됐네, 이 일.
어, 이게.
아! 오케이. 아!
어, 나!
아!
나 딴 데 났는데?
오케이, 킬!
나 썸속 봤다. 응?
쫀득쫀득하죠, 그냥. 아주 그냥 쫀득쫀득하죠.
잠깐만, 나 이거 편집, 나 이거 편집, 잠깐만, 나 이거 편집.
쫀득쫀득해요, 쫀득쫀득, 쫀득쫀득.
나 이거 편집, 나 이거 편집, 나, 나 로블 나가는 거 편집.
뭔 소리냐고요? 몰라요.
아, 됐다.
오케이. 목숨 다 하나씩.
어.
하나씩이죠. 이제 클래식이랑 똑같죠? 오케이, 킬!
어, 뭐야, 오, 템, 나 들어가.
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저거 네가 들어왔다고 가렸어. 야, 잠깐만. 이거 엇가져. 이렇게 이 승을 걷게 되었습니다. 하하.
랜덤 한번 해보자.
랜덤아? 그래. 랜덤하면 클래식 될걸?
그래? 왜 랜덤화가, 어, 랜덤. 이거 뭐 된 거야?
클래식.
아, 클래식. 어?
게임 시작이라 봐봐. 클래식이잖아.
아. 어, 무서워.
랜덤아 클래식이에요.
어, 무서워. 어, 왜 나한테 와? 왜 나한테 와?
잠깐만.
가자! 뭐.
야, 나 분명 리퍼였는데 누가 나한테 사기쳤어. 야, 잠깐만. 오케이, 킬.
나 죽었는데?
아, 또 킬했어.
나 죽었는데?
예?
응? 나 맞니?
후거로 바뀌었다, 야, 또.
야, 로벅스 살 수 있네?
아, 잠깐만. 야, 정희연이 지금 현질! 현질하려고! <laughs> 야, 정희연 후구 되려 한다.
아니다.
어, 어, 깜짝 놀란. 어, 합체됐다, 정희연이랑. 야, 정희연, 너 나랑 합체됐어. 정희연 지금 얼굴이 지금 조금밖에 안 보여.
아, 능력 이거 사고 싶은데.
뭐죠?
이거, 이거 좋은 건가?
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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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어, 어허, 이상해.
이거 좋은 거야?
뭐가?
플랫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
플랫폼?
아니다, 나, 이, 나 이거, 나 트리플 점프 갈래.
아, 플랫폼 그거, 어, 잠깐만.
아니, four 점프 그거 점프 네 번 뛰는 거 할래, 나. 나,
아, 플랫폼 이거 안 좋아.
플랫폼 안 좋아?
응, 슈퍼점프를 사, 차라리. 투명도 나쁘지 않다.
응. 죽었다.
K 오버.
어, 왜 나한테 와? 내 옆에서 터졌는데?
응?
누가 가루가 됐어, 내 옆에.
가루. 가루, 앵, 가루, 가루, 가루. 자, 저는 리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리퍼.
Cast? Cast? Cast?
리퍼 하면 속도 빨라지는 거 아시죠? 예. 몰라요. 어, 잠깐만. 이 사람 바뀌었다. 야, 일 등 자리 바뀌었다.
응?
일 등 자리 바뀌었다. 야, 잠깐만. 원래 이 사람 아니었는데? 야, 이 사람 캐릭터 바꿨나 보다, 야.
니 죽었어?
그게 아니서 어떤 사람 케이크 바꿨는데?
니 나랑 딴 수업 갔나?
아니, 그게 아니라 그 랭킹이 바뀌었다니까?
그래?
아니, 원래 이 사람 아니었잖아.
야, 야, 어머.
왜? 원래 이 사람 <laughs> 아니었는데 바뀌었어.
<laughs> 뭐지?
야, 저 사람 뭐야? 어, 야, 나 레드팀.
아니, 아니, 이거 억까잖아.
너 옐로우팀이잖아.
<laughs> 나 이거 억까.
야, 야, 또, 또 다른 팀이야. 아, 진짜, 레전드.
이거 방금 좀 하다 왔는데.
억까다, 진짜. 아, 이거 억까잖아요.
나 너희 팀 간다. 나 너 팀 간다.
난 니 팀 갔어.
<laughs> 난 너 팀 갔어. 이거 막으러 왔어.
오, 잠깐만.
이거 죽이러 왔어.
막아야 돼.
이거 죽이러 왔어.
이거 죽이러 왔어.
기사 죽이러.
이 동상 죽일 거야, 나. 너무 악마 같다.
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자! 가자! 아니, 아니, 막혔다.
어, 잘 가.
막혔어.
중간에 막혀버렸죠.
아, 아까비.
오케이. 가자! 가자!
안 돼! 어, 나한테 왔는데? 나한테 왔다.
안 돼!
어, 제거.
안 돼, 내가 저.
<laughs> 제거. 제거까지.
정의영 기라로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안 돼, 안 돼!
오, 내 앞에 죽은.
어, 뭐야, 저, 저 사람 안 죽었네.
으악!
예! 고마워, 정희연.
아, 아, 으아!
<laughs> 이것이 바로 또, 집사티비에서 나오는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본명 이제 부르지 마. 본명 부르지 마, 이제. 이제 본명 부르지 마.
개구리티비님.
우와! 우와! 이거 어떻게 했어?
개구리티비님.
땅, 땅, 아.
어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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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그만 싸워! 안
이거, 이거 되나?
돼!
십 분이나 남았네.
에헤. 너 게임 시간?
아니. 이거 대천사다. <laughs> 대천사다. 얘 있다.
안 돼, 안 돼.
얘,
자꾸 왜 여기만 공격해서 이 아저씨. 어, 그렇지.
얘 대천사 있어.
어, 어, 제발, 제발.
얘 대천사 있어.
<laughs> 그러지 마, 제발. 제발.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 그렇지. 싸워, 싸워, 싸워. 저 안 돼, 내 존자라리. 안 돼. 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잠수인 것 같지만 잠수가 아님.
어? 어, 나한테 와.
오, 뭔 소리야?
안 돼.
아이스 소리 들렸어. 어, 워룹했는데, 나?
에헤. 에이.
어, 어, 잠깐만. 야, 이생명 간다. 나 워룹, 워룹!
안 돼. 클래식이 이겼는데?
야, 뭐야, 이거? 이 팀.
이 팀 하기 싫나봐.
어, 클래식. 아,
카카카카카카카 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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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라.
나 가자. 나 여기 최대한 있을게요. 그럼 안 맞겠지. 나 렉 걸린다.
오, 진짜 뭐야, 잠깐만.
나 렉 걸림.
<laughs> 와, 진짜 저 사람 숨어있다.
나 렉 걸려서 죽었어. 나 이거 솔직히 렉 걸림. 나 솔직히 이거 렉 걸림.
과연.
나 봐봐, 나 <laughs>
음, 건VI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에이, 나는 개구리 티비도요.
아니요.